안녕하세요. 아무튼 게임채입니다. 이 부계정 들고, 이 뉴비 부계정 들고 몇 스테이지까지 갈 수 있을까? 아, 정말 궁금하시죠? 그럼 일단 설명 잘해보시죠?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제 현애칭 아무니 해칭 어떻게 좀 댓글로 보고 해주세요. 보고 일단 여기 올라가요. 제가 어려워 못해서요. 여기에서 막히는 거 아닐까? 아, 당연히 아니죠. 네, 됐습니다. 이렇게. 아, 네, 진짜 쉽죠? 근데 저는 이거 여러분들 없이 지우개 하루 이거를 98? 8인가? 8인가 7인가 거기까지 갔거든. 거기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이렇게 이게 왜 어렵지? 다른 저보다 못하는 지 친구도 못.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친구네요. 가자, 보자. 이렇게. 잠깐만요.
나 어떻게 했겠지? 저 왜 이렇게 잘해요? 1년 동안 했는데요. 1년 동안 해서 그렇게 잘해진 건 아닌 거예요. 저 타워 근데 1고는 그냥 고수가 된 기분 아니에요. 네. 자. 오케이, 나이스. 당 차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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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이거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제 보라색이 다 갔는데요. 마의 구간이 있어요. 제가 왜 뉴비라고요? 뉴비 한번 꾸며보고 싶어서 안 되네요. 아니면 그냥 한번 꾸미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직도 좋아요. 아, 근데 쟤 누구지? 이거 노점프하면서 가야 어렵겠지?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쉽죠? 노점프는 쉽습니다, 원래. 이거 무릎 안 하고 가려면 그냥 쉬워. 무릎 안 해도 됩니다, 이거. 이거 운빨로 저는 이렇게 되고 운빨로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 운빨 이게 실력 때문에 성공한 거예요. 아하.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어려운 분들도 있을 텐데 아마. 딱 이거 거친 다음에 딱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우차 우차. 누구지? 누가 물음표였지? 괜찮아. 맞다. 맞다, 싫어. 괜찮은데. 우차. 우차. 예. 이건 또 무슨, 이거는 연습하니까 운빨로.
아니, 이게 이걸 안 돼? 56 도와주실 분. 56 원래 쉬운 거 아니었어? 어려운 분들도 있었구나. 어차. 나는야 루비. 나는야. 근데 하나, 둘. 하나, 됐다. 네, 갑니다. 저 성공했습니다. 성공. 성공. 슉, 슉, 슉. 하나, 둘. 타이밍. What the fuck? 아니, 왜 쟤는 이거는 터. 이거 이렇게 됩니다. 네, 알겠죠? 아니, 쟤는 아니, 나한테 오케이 함이라고 해. 타! 타! 일단 8분 됐네. 타. 근데 왜 나는 왜 67, 8도 안 됐는데. 타. 타이밍 맞춰야 돼, 타이밍. 맞추고, 타. 아, 월 홉이 안 되네. 아, 월 홉 되는데. 됐는데. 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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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싫어. 홀 호흡을 하면 꿀팁.
월 홉으로 하면 됩니다. What the shit? 아니, 아, 78. 나도 좀 갈 것 같지. What the? What the shit? 야, 야. 이 휴대폰 새끼야. 이렇게 타. 이거 개뭐. 아이씨. 아, 이거 월 홉으로 하는 거야. 월 홉해. 월 홉해. 월 홉하라고. 월 홉해. 되지? 이렇게 노력하는 자한테는 되는 거야. 어? 너도 노력한 자지만 넌 대충 하는 거야. 아차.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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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쪽. 쪽. 1, 2, 3, 4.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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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탁, 탁 하고, 여기에서 있잖아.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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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 오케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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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와, 있어, 나이스. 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이거 진짜 또 기억겠다. 나 이거 한 달 동안 타. 여러분, 이거 오케이 함? 오케이 함? 이거 오케이. 나 이거 깼긴 했는데. 아씨.
근데 이건 소스 죄송합니다. 네. 이건 소스 죄송합니다. 아, 이거 너무 화나요. 아, 이거 여러분들 꼭 하실 텐데. 타. 됐는데, 아, 오, 씨, 아이, 가능성 있습니다. 저 가능성. 90까지 간 가능성. 90의 사나이. 저 여러분도 90 갈 수 있습니다. 90 정도는 좀 어려울 텐데. 둘, 셋, 넷, 다섯! 못, 못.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너무 화나. 오케이. 노력하면 되네요. 노력이라면. 노력하는 자에게만 되네요. 아, 힘들다. 성공은 성공이다. 성공은 희망이다. 근데 이거 타고 올라가면 좀, 뭐하지? 이게 뭐가, 기름방이네? 기름방. 기름방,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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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기에서, 아, 좀 아닌데. 아, 좀 아닙니다, 이거. 저거, 더. 앞으로! 이렇게. 차. 좀 있어. 맞네. 90에. 타. 난 90에. 사나이다.
여기? 좀 빡셀 것 같아. 타! 오케이. 타오로. 오! 근데 이거 쉽잖아, 이거. 하나. 둘. 하나. 아, 손 아프다. 하나. 이거 좀 아픈데. 여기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굿바이.